네, 안녕하세요. 장병탁입니다. 슬라이드 올라가겠죠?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좋은 자리에서 제가 인공지능의 최근 동향과 어쩌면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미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되고, 특히 우리나라는 어디로 가야 되나 등등의 아까 최양희 장관님께서도 논의하신 것처럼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제가 과연 그런 인사이트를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 사실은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래서 그 용어를 조금 한번 보면 AI가 사실은 조금 이따 다시 정의를 한번 해볼 텐데 안 쓰이는 데가 없고 펀더멘탈하기 때문에 그래서 노벨상도 탄 거죠. 노벨상을 왜 탔나를 다시 생각해 보면 제가 보기엔 노벨상 위원회가 너무나 훌륭한데 그걸 발굴해내서 AI 한 사람들한테 노벨상을 줬다는 게 이렇게 언론에서 전화 와서 저는 알았는데 정말로 기쁜 소식이었고요. 한 가지는 그래서 AI가 하는 걸 제가 판단형, 생성형, 행동형 AI를 일반인들이 조금 더 알 수 있는 어떤 일을 AI가 하려고 하는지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이 중에 판단형은 이미 잘하고 있고요, 많은 거를. 그 다음에 생성형이 지금 챗GPT 잘 생각해보면 어마어마한 혁신이고 혁명입니다. 생성형 AI가 일을 한다는 거는 정말 사람 같은 어떤 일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일이 이제 행동형입니다. 그래서 그게 어쩌면은 같이 논의해 볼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래도 기술을 자꾸 해야 되니까 인공지능이 결국 뭐를 하려고 했냐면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야심찬 프로젝트였습니다. 1950년대에 컴퓨터라는 게 이제 처음으로 발명된 상태에서 사람처럼 생각하는 기계를 만들려고 했어요. 사람처럼 생각하고 사람처럼 행동하는 기계. 어마어마한 야심찬 거고, 그래서 좀 더 그거를 정확하게 정의해보면 사람처럼 지각하고, 일단 생각을 하려면은 그 상황을 이해를 해야 되죠. 판단을 해야 되죠. 사람처럼 지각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떤 의사결정을 한 다음에 그걸 행동으로까지 옮겨야 되는. 그래서 사실은 에이전트라는 말이 인공지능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그 어떤 사람 같은 로봇 같은 기계에 해당하고요. 그래서 지각, 사고, 행동하는 기술을 연구했고, 이 각각은 보면 응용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원천적인 밑에 펀더멘탈한 게 결국 기계가 학습을 하고 추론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벨상 탄 주제가 보시면 사실 학습하는 기계를 만든 신경망 기반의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겉으로 드러나는 게 주로 이제 지각하는 부분, 사고하는 부분, 그 다음에 행동하는 부분. 주로 밖이 보이고, 그래서 양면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가장 기반이 되는 fundamental한 기술이 있는가 하면 그게 결국은 지금 같으면 이제 학습이라는 걸 통해서 혁명이 일어난 건데 기계가 학습을 통해서 어떤 데이터를 학습하느냐에 따라 응용은 무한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게 궁극적인 목표였고 사람 같은 그러니까 인지 능력을 갖는 에이전트를 만드는 그러니까 로봇 같은 거죠. 그게 궁극적인 AI 목표였는데 아직은 거리가 꽤 멉니다. 그동안 해온 일은 뭐냐면 그 중에서 지각하는 능력, 이게 주로 판단형 AI고요. 사고하는 아니면 시각 처리 이런 거고, 사고하는 능력 주로 자연언어 처리, 언어 관련이고, 생성형 AI가 지금 여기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 아직은 잘 못하는 게 행동하는 부분인데 상당히 미약합니다. 그래서 그게 그 다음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지금 일어난 일 아마 아시겠지만 한번 보시면, 아이쿠, 앞에로 다시 가서 클릭을 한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이걸 클릭하면 비디오가 나오는데, 아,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예, 잠깐만 클릭이 되실까요? 그냥 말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비디오는 아마존이 만든 무인샵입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시각, 지각 능력의 인공지능의 현재 이제 버전이라고 볼 수 있고, 무인샵에 들어가서 아무 물건이나 집어가지고 내 가방에 도둑질 하듯이 나와도 AI가 알아서 물건 뭐를 집었는지 어느 가방으로 들어갔는지 해서 자동으로 계산해 줍니다. 그러니까 주변 상황을 다 지각 능력을 가진 AI인 거죠. 센서 데이터나 특히 시각 능력을 가진. 이미 상용화가 된 거지만 됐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사고 능력인데 지금 생성형 AI가 너무나 잘하고 있는 언어 능력인데 이거는 이제 구글이 데모한 건데 예를 들면 미장원에 AI가 전화를 해서 상대방하고 대화를 한 다음에 미장원 시간을 예약합니다. 한 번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대화를 해가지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언어로 어떤 원하는 거를 목표에 도달해야 됩니다. 그 다음 하나가 이제 행동 능력이고 보면은 이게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로봇인데 휴머노이드는 아직은 아니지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인간의 생활의 자연환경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아직은 AI가 안 들어가 있고 기계공학적인 부분이지만 정말로 인공지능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주변에서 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AI의 약간 현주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I는 사실 역사가 70년이 넘었습니다. 일반인들이 아는 건 알파고 이후 한 10년 정도지만 사실은 70년 많은 실험을 했고요. 가장 큰 실험은 패러다임 shift를 하는데 2000년 전후, 지금부터 한 20년 전후에 패러다임 shift를 합니다. 그게 알려진 게 알파고지만 알파고 이전에서 그 마치 물리학이 양자역학이 발전하면서 100년 전이죠. 고전역학에서 현대 물리학으로, 고전 물리학에서 현대 물리학으로 넘어왔다면은 제가 보기엔 인공지능은 100년이 지나서, 물리학에 비해서 100년이 지나서 고전 AI에서 현대 AI로 넘어오는 분기점이 2000년 전후입니다. 그 핵심 기술이 뭐냐면 학습이라는 거예요. Machine learning이. 학습이라는 걸 통해서, 그래서 machine learning, 뭐 그 다음에 좀 알려진 게 deep learning, 그 다음에 지금 발전된 게 이제 generative AI, 다 같은 건데 fundamental하게 기본적인 거는 혁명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머리를 써가지고 알고리즘을 디자인하고 코딩을 하는 게 더 이상 기계한테 스스로 코딩하라고 학습하라고 하는 것보다 경쟁력이 없다는 걸 계속 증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머리로 하는 것보다 기계한테 시키는 게 더 잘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사실은 데이터가 있어요. 기계가 학습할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뭐 과거에 한 두 번 정도의 붐하고 겨울도 있었는데 크게 보면 사실은 2000년 전후에서 지금도 진행 중인 AI 혁명이, 그래서 machine learning이라는 걸 통해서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해서 스스로 알고리즘을 디자인하고 지식을 스스로 발견해서 스스로 습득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그래서 학습이라는 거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은 AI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보면 온갖 거 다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가? 그래서 학습을 이해하는 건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학습은 사실은 별거 아니에요. 뭔가 해보고, 아이고 이게 비디오가 다 안 되는군요. 여기 오늘 비디오를 클릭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확인을 미리 못했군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인형이 있는데 멀리 걸어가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이것저것 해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멀리 가면 다음에는 그걸 더 반복하려고 하고 바로 넘어지면은 그거는 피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시행착오예요. 뭔가 해본다. 이것저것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그걸로부터 뭔가 내가 하는 목적하는 부분은 물론 약간 정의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거에 다가갈 수 있으면은 더 좋은 거고, 나쁘면 벌하고 그러니까 상과 벌을 주면서 계속 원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오류를 교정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는 스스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을 해서 AI가 뭐를 한다는 거는 처음에는 잘 못할지 모르지만 계속 시행착오하고 오류 교정하면서 하면은 계속 성능이 향상됩니다. 처음에는 잘 못해요. 근데 그래서 사업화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학습식으로 하면 처음에는 못하니까 이게 잘 될 것 같아. 급하니까 자꾸 사람들이 머리를 써서 알고리즘을 넣고 뭐 예전 방식이 이제 rule-based system인데 이런 방식으로 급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사실 학습 방식이 결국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챗GPT가 하는 걸 보시면은 결국은 세상에 있는 모든 문서를 다 공부했기 때문에 사실 인간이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기계는 메모리 능력을 계속 결합을 할 수 있어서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잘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잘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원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원리도 별로 어렵지도 않은데 입력을 주고 출력을 계산해 봅니다. 근데 중간에 이제 프로그램 구조가 상당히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쓰던 프로그램 구조는 자바, C 뭐 이런 거는 사람이 프로그래밍하기 좋은 방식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기술하게 만든 언어였어요. 근데 신경망은 반대입니다. 사람이 기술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representation을 만들어 놓고 대신에 기계가 학습을 잘하도록 한 거예요. 이게 단점은 사람이 알아서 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설명력 이런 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AI 연구자들이, 그러니까 머신 러닝 신경망 연구자들이 오래 연구한 게 기계가 어떻게 잘 학습을 할 수 있는 representation을 만들까. 그게 신경망 구조고 여기 보시는 딥러닝이 층이 많은 신경망, 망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프로그램 구조가 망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디자인하기는 어렵지만 기계가 학습하기에 아주 유리한. 그 다음에 목표를 정해주고 예를 들면 강아지, 고양이를 구별하고 싶다. 아무리 프로그램을 짜도 사실 컴퓨터공학과 학생들한테 숙제를 줘도 할 수 없는 문제예요. 너무나 복잡해서. 어떤 게 강아지고 어떤 게 고양이인지를 구별하는 걸 사진에서 기본적으로는 사진을 입력으로 주고 강아지면 1, 고양이면 0이라고 알려준 다음에 이런 데이터를 100만 장씩 모아놓고 200만 장을 가지고 학습을 시키면 원하는 출력 1이 안 나오면 에러를 계산해서 줄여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비디오가 지금 안 나오는데 입력 주고 출력 계산하고 오류 교정하고 그 다음에 입력 주고 출력 계산하고 오류 교정하고 이런 원리가 발견된 거는 이제 80년대 초입니다. 노벨상 탄 홉필드나 이제 힌튼이 결합해서 이제 생성형 AI 기반이긴 한데 이런 것들이 벌써 40년 전에 사실은 알고리즘이고요.
지금은 이제 발전해서 입력하고 출력이 상당히 복잡해도 거의 모든 입력에 대해서 거의 모든 출력을 다 생성해낼 수, 변환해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거의 수학적인 기반은 1989년에 이미 증명됐습니다. Universal Function Approximation Theorem, 그래서 이미 1989년에 증명이 됐고요. 근데 기술적인 제약으로 인해서 이제 와서야 이게 어떻게 보면 구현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입력이 영상이 되든 문장이 되든, 그 다음에 출력이 영상이 되든 문장이 되든 데이터가 충분히 많으면 그리고 컴퓨팅 파워가 충분하면 모든 어떤 입력에서 상당한 출력으로 생성해냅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시 판단형은 보면은 사실은 판단형은 보통 입력이 아주 복잡한 경우고 출력은 보통은 몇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알파고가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고요. 입력은 바둑판에 다양한 경우의 조합이 있는데 출력은 결국은 바둑은 한 수를 선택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19 by 19에 좀 더 다양한 선택의 경우가 있지만 결국은 19 by 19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이미 AI가 수십 년 전부터 잘해왔고, 물론 알파고 같이 이제 어마어마한 바둑의 경우에서 이걸 한 게 발전된 거고, 심지어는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경우의 게임의 조합들이 있는데 입력이 아주 복잡하죠. 근데 출력은 결국은 내가 일로 갈 거냐, 일로 갈 거냐, 어디로 갈 거냐 몇 개 중에 하나 고르는 문제입니다. 판단형 문제는 거의 다 풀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응용이 이게 헬스케어가 되든 무슨 뭐 금융이 되든 아니면 어떤 뭐 오락 같은 게 게임이 되든 아까 보신 것처럼 학습의 원리는 결국은 입력하고 출력 데이터로부터 뭔가 중간에 그 매핑하는 알고리즘 내지는 소프트웨어를 기계가 스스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가 충분해서 제약 조건을 잘 주기만 하면 그거를 그대로 흉내냅니다. 보통은 AI가 대상으로 하는 건 사람이 이상적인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직원이 어떤 콜센터에서 뭔가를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을 대신하는 AI가 그 콜센터 직원이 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그대로 복제해낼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을 대체하는 직업을 약간은 넘보는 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AI의 대부분의 일이 그렇기 때문에. 생성형 AI는 아까 입력하고 출력으로 보면 출력이 되게 복잡해진 겁니다. 입력은 여전히 옛날부터 입력이 복잡해도 잘했는데 출력이 복잡한데 원리는 아까 보여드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미 이게 Deep Belief Auto Encoder, 이번에 노벨상 탄 2006년의 논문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입력하고 출력이 입력 준 거하고 똑같은 출력을 생성한다고, 이거의 기본 원리가 홉필드가 1982년에 한 홉필드 네트워크 같은 게 기반에 깔려 있습니다. 사람의 연상 메모리를 흉내내려고 했습니다. 사실은 지금 AI가 잘하는 거는 계산보다는 기억 능력입니다. 사람 같은 기억을 흉내낸 겁니다. 뇌에서 일어나는 기억, 연상작용을 하는 기억을 흉내낸 거고요. 언어를 배운 거를 계산으로 배운 게 아니고 사실은 상당한 기억 능력을 흉내내서 여기에 그 원리가 있습니다. 입력을 주고 뉴런을 줄여서 압축을 한 다음에 팽창을 시켜서 원래 데이터를 생성하게 하면 강아지 사진만 가지고 학습을 하면 강아지 사진에 들어있는 온갖 특징들을 중간에 bottleneck을 형성해서 compression을 하도록 유도를 하면 옛날에 우리가 룰 베이스로 하려고 했던 일들을 기계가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강아지는 귀가 크고 뭐 눈은 어떻고 코 모양은 어떻고 이렇게 기술하려고 했던 거를 말로 기술해서는 어려운데 자동으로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생성형은 출력이 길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제 챗GPT 같은 경우가 텍스트 입력을 예를 들면 수십 페이지, 수백 페이지를 읽어서 다음 문장을 계속 써내는데 예를 들면 끝없이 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이제 신경망 구조의 프로그램 구조가 어마어마하게 커져서 초거대 AI로 발전을 한 거고, 데이터가 충분히 많으면 챗GPT가 언어를 잘 구사하는 건 언어 데이터가 지금 우리가 모은 데이터에 가장 많습니다. 모든 인간이 특히 지적인 작업을 해서 생성한 것들이 논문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언어 형태로 돼 있고 그거를 기계가 다 읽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지식을 인간만큼 이상의 지식을 가진 거죠. 그래서 생성형은 잘 아시다시피 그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비디오도 생성합니다. 그래서 출력으로 비디오를 아까 제가 원리를 말씀드렸는데 그 원리에 의하면 비디오를 생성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할 거라고는 별로 생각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은 이미 제가 이런 비디오 생성하는 거를 2006년 정도에 전 세계 비디오를 기계가 다 학습하면 인간이 가진 지식을 상당히 가질 거라고 생각하고 했던 논문이 있는데, 사실 그게 과제화된 거는 저희가 과기부에서 지원받은 과제화된 거는 2015년부터 비디오 튜링 테스트라는 과제를 지원받았는데 그걸 하는 동안에도 사실은 이게 현실화될 거라고까지 생각하지는 사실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현실로 다가오고 있고요. 예를 들면 뽀로로 만화 영화를 1000편을 기계가 학습한 다음에 1001번째는 기계가 생성하도록 하자. 그게 그런 연구의 초기 아이디어였는데 이게 현실이 될 거라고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사실은 AI 연구자들조차도 그렇게 예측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을 보면 이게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입력이 뭐가 되든 아니면 이게 모든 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출력으로 모든 걸로 변환하는 문제입니다. 아까 제가 초기에 원리를 말씀드린 것처럼 입력이 아무리 복잡하고 그게 multimodal로 아무리 다 결합되고 있어도 출력도 결합되어 있어도 결국은 function approximation 문제예요. 수학적으로 보면 아주 명확한 well defined 된 단지 복잡도가 어마어마한 건데 어쨌든 지금 컴퓨팅 파워와 메모리 능력과 물론 알고리즘적인 이제 진보를 통해서 이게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회가 이미 2018년에 있었고요. 저희 서울대가 나가서 우승했는데 예를 들면 사진 5장을 주고 거기 댓글이 걸린 걸 학습한 다음에 이 학습을 다 한 다음에는 나중에 사진 5장만 주면 그 사진에 있는 스토리를 이야기해주는 이런 대회였습니다. 국제대회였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상용화 단계까지 6년이 지나서 상용화 단계에 지금 온 겁니다. 결국은. 그 다음에 반대로 텍스트를 주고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죠. 사실은 그냥 identity function을 그냥 approximation 하는 명확한 기술입니다. 입력에서 출력으로. 그래서 응용이 보면 출력이 길 수 있죠. 글을 써주고 그림을 그리고 뭐 음악도 생성할 수 있고. 그래서 응용이 인간이 하는 특히 업무 작업 하는 많은 일들이 이런 걸로 일어나는데 지금 AI가 그거를 하기 때문에 응용은 사실은 무한합니다. 단지 한 가지가 이제 이러려면 어마어마한 그 컴퓨팅 파워하고 메모리 능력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지금 초거대 AI 형태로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반도체 기술이 사실은 킬러 앱을 만난 거죠. 반도체가 신경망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으면. 제가 시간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아직은 잘 안 되고 있는 게 마지막 행동형 AI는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보면 시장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챗GPT가 hallucination이라는 환각 현상을 갖는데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우리가 세상에서 몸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체험을 하면서 체득을 하면서 지식을 습득했는데 AI는 글자만 가지고 공부한 거예요. 글자, 마이크, 여기 마이크라는 거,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거, 이런 경험이나 이런 거 한 번도 없이 마이크라는 단어가 들어간 문장은 다 읽었기 때문에 마이크에 관한 말놀이를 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마이크를 이해한 건 아닙니다. 그게 되려면은 embodied intelligence, 인지과학하고 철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건데 이제 인공지능이 이걸 구현해야 될 때가 됐고요. 그래서 실세계하고 몸을 가지고 접촉하면서 지식을, 데이터를 수집하고 습득하면 정말로 인간 같은 지식을 이제 구현해낼 수, 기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단지 센서가 이제 발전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미 시작되었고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large language model이 아니고 large action model을 해서 입력에 로봇이 다양한 센서나 이거 언어도 포함해가지고 데이터를 모은 다음에 결국은 행동으로 매핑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비디오가 제가 많은데 다 안 돼서 조금 아쉬운데, 이거는 구글이 이미 시작한 로봇을 가지고 예를 들면 물 좀 갖다 줘 하면은 물을 찾아가지고 시각, 지각이죠. 그 다음에 생각해가지고 planning을 해서 그 다음에 행동으로 해가지고 하는 완전한 에이전트 형태로 만드는 이런 연구가 시작되고, 이거는 저희 연구실에서 한 건데 비슷한 시기에 로봇이 여기 있는 예를 들면 어떤 컵을 들어서 어디다 옮겨줘 라고 하면은 언어를 이해하고 그 언어를 기반해서 시각 능력을 가지고 물건을 집어서 움직여주는 것까지 하는, 그래서 multimodal이고 physical한 행동까지 해주는 vision language action이 들어가 있는 embodied AI, 이런 연구들이 이미 시작됐고요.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로보컵이라는 대회가 AI가 있는데 실제로 가정환경에서 움직이는 로봇이 집안의 어떤 정리정돈 같은 걸 한다든지 서비스를 하는 이런 대회인데, 2023년에 저희가 이게 블란서에서 할 때 우승을 했던 장면인데 비디오는 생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면 embodied 이제 로봇들이 등장하면서 이게 Agility Robotics에서 만든 물류, 원래 CES에서 데모했습니다. 그래서 물류 창고에서 물건을 들어가지고 이동을 해주는 휴머노이드 로봇. 그러니까 아마존이 지금 이 로봇 10,000대를 도입해가지고 자동화하는 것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최근에도 계속 보도가 나오는데 실제로 만들어서 사실 테슬라 자동차 공장에 100만 대를 넣으면은 가격을 25,000불로 다운시킬 수 있다고 하는 계획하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학습이 중요한데 사실은 사람이 그대로 모션을 하면은 어떤 작업을 하는 거를 그대로 녹화하듯이 해서 데이터를 수집한 다음에 학습하면은 결국은 로봇이 사람의 행동을 그대로 흉내내고 작업하는 것 같은 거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를 옛날 방식으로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코딩 해가지고 하려고 하면 너무나 복잡해서 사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면, 지금은 사람이 그냥 행동을 하면 여기 데이터를 그대로 다 모읍니다. 그 다음에 그냥 무감독 학습으로 다 무감독 학습, 역시 생성형 AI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생성이 행동이 생성되는 거죠. Motor control signal들이 어떻게 보면 생성되는 거라고 보면 지금 기술의 연장선상이고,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이 빨리 발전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최근인데 챗GPT를 로봇하고 연결해가지고 Figure AI라는 회사에 OpenAI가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OpenAI의 챗GPT를 Figure AI의 brain으로 써가지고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서 그러니까 바로 눈앞에 있는 상황을 설명해줘 그러면 챗GPT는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근데 카메라 달고 있어서 perception을 합니다. 진짜로 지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행동까지 해서 먹을 거를 줘 그러면은 사과를 줍니다. 먹을 걸 달라고 했는데 사과를 주면 이유는 설명도 할 수 있습니다. 먹을 거는 여기 한 사과밖에 없기 때문에 사과를 줬다. 그러니까 추론하거나 생각하거나 아니면 약간 상식 같은 거를 이제 로봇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거를 데모하고 있고요. 네. 제가 5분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응용 관점에서 보시면 한 가지가 결국은 AI가 학습이라는 걸 통해서 그동안 제가 컴퓨터공학부 교수인데 사실은 컴퓨터공학부에 있는 우리 학생들의 직업을 우리 스스로 뺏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형적으로 컴퓨터공학이 하는 게 알고리즘 설계하고 분석하고 이런 거가 가장 코어에 속하는데 그 알고리즘 설계를 사람이 하는 것보다 기계한테 맡기는 게 더 잘할 수 있다는 게 계속 증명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컴퓨터공학부터 상당한 지금 그 변화가 일어나지는데 그래서 결국은 학습을 한다는 건 결국 데이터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체험, 체득, 세상 속에 존재하는 실존주의 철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거를 원래는 AI가 해야 되겠지만 그거를 간접적으로 할 수밖에 없고 결국은 데이터라는 걸 통해서 경험을, 기계는 데이터를 가지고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데이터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일어나는 데이터는 텍스트, 음성, 이미지, 비디오 그리고 특히 생성형 AI가 이게 인간의 지적인 일이 시각, 언어가 어마어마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일어난 임팩트가 아직도 진행 중이고요. 아직 놓치고 있는 부분이 나머지 오감 중에 시각, 청각 외에 나머지 촉각, 후각, 미각 같은 부분은 아직은 데이터화가 안 돼 있거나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더 물리적인 세계로 나가면 실세계에서 그래서 아직은 디지털의 가상세계에서만 AI가 뭔가 해왔는데 왜냐하면 텍스트도 텍스트의 세계고 이미지도 이미지의 세계입니다. 물리적인 세계하고는 아직 거리가 있는데 물리적인 세계, 광도, 온도, 습도, 예를 들면 압력, 힘 이런 센서 정보들, 특히 이제 제조업이나 전통 산업에서 다루는 이런 것들이 아직 데이터화가 된다면은 AI가 그거를 특히 그게 이제 physical한 AI, 행동형 AI라고 볼 수 있고 일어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명확히 앞으로 해야 되는 일이고 업무나 산업 분야로 보자면 어떤 회사든 개발하고 설계, 운영, 사무, 마케팅, 비즈니스 사람이 하는 업무입니다. 주로 문서 업무 같은 거 이런 거는 AI가 생성형 AI가 지금 이미 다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임팩트고요. 비즈니스를 운영하거나 마케팅을 하는데 행동형 AI로 보면 기존의 모든 산업에서, 특히 전통 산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일단은 센서화되고 데이터화되고 그거를 기계가 학습하기 시작하면 결국은 예측하는 거고, 학습을 한다는 건 대부분 예측하는 겁니다. 과거의 데이터로부터 학습을 해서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모델을 만드는 게 머신 러닝이 하는 일인데, 그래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 그래서 예를 들면 반도체 공정이 예를 들면 5시간 내에 멈출 가능성이 있느냐를 예측하는 거죠. 그럼 미리 조치할 수 있게. 그 다음에 판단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이미 온갖 군데에 쓰입니다. 그래서 시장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AI 시장이 있다고 여전히 계속 예측이 되고 있고요. 연평균 증가율이 36.8%에 해당합니다. 어마어마한 산업입니다. 그래서 AI가 크게 보면 결국은 지금 이제 저기 시점입니다. 과거가 닫힌 세계에서 AI가 힘을 발휘했다면 알파고도 명확히 닫힌 세계입니다. 바둑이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문제지만 계산학적으로는 닫힌 세계입니다. 그 다음에 챗GPT도 지금은 닫힌 세계입니다. 텍스트나 이미지 결국 근데 열린 세계, 물리적인 세계로 가서 그러면 사실은 이제 변화가 무쌍합니다. 계속 변화하고 불확실성이 높고 그거를 진짜로 끊임없이 학습하면서 끊임없이 예측하면서 적응해야 되는 이런 것이 필요하고, 그게 몸을 가졌기 때문에 인간이 보통 잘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AI의 혜택이나 위험. 사실은 열린 세계에서 AI가 뭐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AI가 화이트 칼라 직업을, 정신노동을 하는 거를 전문가들이 하는 걸 잘합니다. 근데 열린 세계로 가면 사실은 인간의 육체 노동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회적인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그 다음 임팩트는 훨씬 더 크고요. 이런 부분이 미리 아마 논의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AI가 도움이나 친구나 동반자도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경쟁 내지는 인간의 직업을 결국은 약간은 넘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상 AI가 하는 일의 대부분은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미리 사실은 논의 같은 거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